예수님께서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또 고난주간을 지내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를 위하여 울고 너희 자녀들 위하여 울라고, 너를 위하여 울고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예수님을 이제 처형장인 골고다로 예수님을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구레네는 지금 아프리카 북부입니다. 리비아, 알제리 이런 쪽입니다. 거기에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죠. 그가 유월절 명절을 맞이하여 왔던 이 시몬이라는 사람을 붙들었습니다. 붙들어 억지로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제 지고 가실 만, 없을 수만, 없을 만큼 이미 너무 지쳐 계셨고, 이 로마 병정들은 처형이 지체된 것을 그들은 그냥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고 가시던 십자가를 시몬에게 지워서 끌고 가게 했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백성들이 따라갔고 또 예수님을 위하여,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이미 채찍질로 온몸이 찢기시고, 당시에 채찍질 여러 해 전에 있었던 영화에서 그려진 것처럼 The Passion of the Christ에서 본 것처럼 그것보다 더 심하게 예수님은 채찍질 당하셨습니다. 살에 멍이 드는 정도가 아니고 살이 찢기고 흰뼈가 드러날 만큼. 그래서 로마 역사 기록에 의하면 채찍질만으로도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을 만큼 잔인한 채찍질입니다.
예수님의 몸은 온통 검은 멍으로 멍들어 있었고 온몸이 울퉁불퉁 부어 있었고 피로 범벅이 되어 있는 예수님의 원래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 만큼 그런 예수님의 몸, 여인들이 따라가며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슬퍼하며 눈물을 흘리는 여자의 모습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몸을 들이키셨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내가 비록 이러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은 나를 위하여 울기보다는 너희를 위하여 울라고, 그리고 너희 자식들 위하여 울라고. 내가 불쌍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불쌍한 것이라고, 너희 자식들이 불쌍한 것이라고, 너희를 위하여 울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고난 주간을 올해도 이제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에요. 고난주간을 우리가 당할 때마다, 또 성찬 예식할 때마다 나를 위해 찢기시고 상하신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골고다 언덕을 맨발로 십자가 지고 채찍에 맞으시며 핏방울을 뚝뚝 흘리시며 넘어지고 넘어지며 올라가신 예수님, 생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슬프고 뭉클하죠. 아프죠. 힘들죠. 그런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고. 정작 슬퍼해야 할 대상은, 정작 불쌍한 대상은 내가 아니라 너희라고. 너희 자녀들이라고. 고집스럽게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장차 형벌받을 불쌍한 영혼들이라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그들을 위해 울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지난 수요일 날 누가복음 이십삼 장 말씀 통하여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러한 해는 주후 삼십 년으로 그렇게 역사적으로 주 삼십 년 사월 칠일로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후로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신, 이 말씀을 하신 만 사십 년이 지난 주 칠십 년에 로마 제국의 정벌군이 유대 모든 지역을 다 전부 짓밟고 전부 정복하고 마지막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킨 것이 주 칠십 년 구월 이십육일입니다. 로마 군대에 투항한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기록에 의하면 이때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백십만 명이에요. 그 참상을 그는 역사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 처참함, 그 처참함, 그 참혹함, 이런 말할 수 없는 그런 기록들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죄의 형벌이 얼마나 무섭고 치가 떨리고 참혹하고 비참한 것인지. 예수님께서 빌라도 법정에서 신문을 받을 때 빌라도가 그렇게 얘기하죠. 이 예수 죄가 내가 저를 찾을 수 없다고, 채찍질해서 때려서 석방하겠다고. 유대인들이 계속 외칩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결국은 성난 그런 군중들의 목소리가 빌라도를 이기게 되죠. 빌라도가 얘기를 합니다. 난 이 피에 대하여 죄가 없다고. 그때 유대인들이 외칩니다. 그 피값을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에게 돌리소서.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그것이 얼마나 참혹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렇지만은 주 칠십 년에 있었던 이 참혹한 로마 제국에 의한 이 참혹한 예루살렘의 백십만 명의 사람들이 굶어 죽고 칼에 찔려 죽고 얼마나 굶고 굶었으면 자지가지 삶아서 여인들이 먹을 만큼 그런 고통 가운데 죽어갔던 그 참혹한 죄의 형벌보다 더 무서운 최후의 심판이, 지옥의 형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이 고난을 당한 것은, 내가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한 것은 바로 너희들 죄인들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인데, 너희를 이 죄의 형벌로부터, 이 참혹한 형벌로부터 너희를 구원하는 것인데, 이것을 위해 내가 이렇게 채찍에 맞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내가 이렇게 십자가 못 박혀 이 처참한 죽음으로 죽어가는 것인데, 나를 불쌍히 여기는 것보다는 내 십자가의 고난을 헛되이 돌려보내지 말고 내가 이 치르는 이 십자가의 고난을 너희들이 이것이 그 의미가 살아날 수 있도록 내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울라고, 너희를 위해 울라고, 너희 자식들을 위해 울라고. 예수님께서는 고난주간을 많은 우리를 향해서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요, 고난주간을 이제 보내면서 우리 시선을 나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 슬프게 예수님을 바라본 시선에서 우리 눈을 돌려서 예수님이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살리시기 위하여 죽으신 바로 그 범죄한 영혼들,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과 영원히 예수님 믿지 않으면 죄의 형벌 받고 그 참혹한 지옥의 형벌 받을 불쌍한 영혼들 위하여 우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기억하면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